보령 머드팩 하는 해수욕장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들어오세요. <laughs> 완전 좋아요.
그리고 모내기를 내 염려를 하다가 그 모내기가 끝나면 뭐 일 시원하고 좋지 뭐. 그게 농촌에서 제일 큰 일인데. 뭐 신천지가 저거인데 뭐 해를 끼치나 뭐 나쁘다 하는 사람도 없고, 신천지가 좋다 좋다 하는 사람도 없고, 뭐 내가 보는 데는 그렇습니다. 뭐 그런 분들을 내막은 잘 몰라도 내가 볼 때는 뭐 최고로 고마운 분들이지. 이 일반 교인들은 와서 도와주는 게 없거든. 그런데 신천지 교회에서는 와가지고 이래 먹을 것까지 다 해와가지고 이래 도와주고 해주니까 너무 좋지요. 누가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어디가 높 살 데도 없고 이웃들도 사람들도 없고 이래 안 도와주면 도무지 할 수가 없지요. 신천지 사람들은 또 봉사단들이 와가지고 이래 열심히 모판에 약도 쳐주제, 모판 들여다 날라주제, 또 뭐 숨어주제, 그래 하니까 뭐 그 이상 더 좋다 건 없지요. 뭐 최고지 뭐. 누가 봐도 잘하더라 하지. 그런 분들이 요새 어디 있노? 다른 사람들도 보고 그런 사람이 와가 도와주니 참 좋네요 하고 그래 합시다. 어쨌든 고마워요.